스톰본이 선택한 소년!
엄마, 엄마, 있잖아요.
왜 그래, 연두야?
어제 바이터즈 숍 앞을 지나가다가 오빠를 봤었거든요.
어?
<laughs> 근데 오빠가 말이에요.
쟤 뭐 하는 거야?
왜 저래? 응?
유리 뚫고 들어가겠어.
<laughs> 우와, 초이카 완전 멋지다.
쟤 진짜 웃긴다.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자. 모르는 척.
<laughs>
오빠 때문에 진짜로 창피했다니까요. 어? 아, 진짜 내가 못 살아.
어서 물 마셔.
아, 진짜 죽는 줄 알았네.
근데 신아, 그 가게에서 뭘 그렇게 넋놓고 보고 있었던 거야?
아이, 별거 아니에요. 잠깐 구경 좀 했던 것뿐이라고요. 차연두 너 진짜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라.
네.
뭐 마시러 갈까? 새로 생긴 카페 있잖아.
야, 차연두.
응?
엄마 걱정하시니까 쓸데없는 소린 하지 마.
알았어, 알았다고. 그런데 그 가게에서 보고 있었던 게 뭐야?
어? 당연히 초이카였지.
아, 요즘 유행하는 그거 말이지? 우리 반 남자애들도 많이 갖고 있더라.
신아, 연두야!
응?
응?
어?
안녕.
아, 안녕.
언니도 안녕.
안 돼! 돌려줘!
어?
줘!
어?
왜 그러는데?
돌려달라고!
내 거잖아! 빨리 줘! 돌려달란 말이야! 아, 진짜! 쟤 우리 반 도윤이 아니야?
내가 도와줘야겠다.
뭐?
뭐?
그냥 있어. 저 오빠 6학년 천흑호야. 힘도 무지무지 세다고.
어떻게든 되겠지 뭐.
아, 야, 차신 진짜 돌려줘!
도윤아, 너 여기서 뭐해?
어?
아, 신아!
넌 또 뭐야?
<laughs>
이게 왜 웃고 그래? 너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
어? 우와, 초이카잖아. 진짜 멋지다. 이거 형 건가 보지?
야, 아니야! 내 초이카야.
어? 네 거라고?
초이카로 겨뤄보자고 해서 아까 레이스를 했는데.
가라, 블랙하울링!
아, 이런 에이스!
<laughs>
내가 레이스에서 졌다고 다짜고짜 내 에이스를 빼앗아가잖아.
빼앗는 건 나쁜 짓이야.
나쁜 짓이긴. 너 설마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건 아니겠지?
6학년 누구라고 했던 것 같은데.
똑똑히 기억해둬. 하! 난 초이카 슬레이어 천흑호님이시다!
초이카 슬레이어 천흑호라고?
처음에는 그런 말 없었잖아. 초이카를 가져간댔으면 난 레이스 같은 거 하지도 않았을 거라고.
뭐 그런 거였어? 말도 안 하고 가져가다니 비겁해!
비겁하다고 했냐? 조그만 게 어디서 건방지게 까불어!
그만해!
어?
약한 친구를 상대로 무슨 짓이야?
폭력은 물러가라! 폭력은 물러가라! 폭력은 물러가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응?
도윤이한테 어서 초이카 돌려줘!
레이스를 해서 날 이기면 네 친구 초이카는 돌려주도록 하지.
어? 저기 저는 초이카가 없는데요.
그럼 돌려받을 생각은 하지도 마. <laughs>
초이카도 있고 좋겠다.
엄마한테 하나만 사달라고 말해봐.
<laughs> 아니야, 돈 모으고 있으니까 그걸로 사면 돼. 그것보다 저기 좀 봐, 도윤이 저 녀석.
어? 쟤 어떡하냐. 초이카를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laughs> 헐, 여기 있던 거 팔렸잖아. 어떡해, 이러다 다 팔리는 거 아니야?
응? 거기 꼬마, 너 요즘 매일 오는 것 같던데.
네.
초이카가 그렇게 좋니? 여기 있는 거 빌려줄 테니까 한번 해볼래?
그러고 싶은데요. 빨리 가서 엄마를 도와드려야 해요. 그럼 또 오겠습니다.
어? 기특한 녀석이네. 파이팅이다, 꼬마야.
찐빵 3개죠?
네, 만두도 3인분 주세요.
고맙습니다. 엄마, 만두 3인분이요.
응, 알았어.
오늘따라 손님 진짜 많네. 연두야, 너 힘들면 나랑 바꿔서 할래?
네, 고맙습니다. 아니야, 난 괜찮아.
에이, 그러지 말고 나랑 바꾸자.
응? 아, 뭔지 알았다. 오빠 설거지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구나.
야, 아니거든. 아, 난 우리 예쁜 동생이 힘들까 봐 그러는 건데.
<laughs> 신이 너 거짓말 너무 티나게 하는 거 아니야?
아이, 아저씨는 대체 누구 편이에요?
나야 당연히 연두 편이지.
엄마, 아저씨한테 만두 하나 서비스 부탁해요.
<laughs> 알았어.
그래, 이렇게 된 이상 설거지의 달인이 돼주겠어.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신아, 나이스 캐치!
<laughs> 멋지게 성공! <laughs> 네네, 고맙습니다. 접시 닦기의 달인 차신입니다.
정말이지, 오빠는 못 말린다니까.
<laughs>
<laughs> 오늘 둘 다 고생했어. 자, 이거 용돈이니까 사고 싶은 거 사.
에이, 됐어요.
그럼 오빠 건 내가 가질게.
야, 됐거든! <laughs> 여기에다가 아까 엄마가 준 용돈을 합치면 드디어 초이카를 살 수 있겠다! 전부 팔리다니 돈도 겨우 다 모았는데.
아이, 미안해서 어쩌지?
어?
한 대가 남아 있었는데 방금 전에 팔렸거든.
어쩔 수 없죠 뭐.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요.
야, 기특한 꼬마네. 많이 속상했을 텐데 울지도 않고 말이야.
아, 왜 자꾸 꼬마라고 그러세요? 저한텐 차신이라는 멋진 이름이 있다고요.
어? 차신? 정말 특이한 이름인데?
특이한데 아저씨가 보태준 거 있어요?
야, 나 아직 아저씨 아니거든.
그러니까 꼬마란 말 취소하세요.
응? <laughs> 이거 재밌는 녀석이네. 좋다, 신아. 너 가게 안에 한번 들어와 볼래?
네?
실은 말이야, 아주 특별한 초이카가 한 대 있거든.
아주 특별한 초이카요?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라.
네? 어?
신이잖아.
얘들아 안녕.
초이카 사러 온 거야?
아, 그렇지 뭐.
근데 어디 가신 거지?
아저씨 찾는 거라면 지금 저 안쪽 창고에 계셔.
아, 그래? 아저씨, 레이스하러 왔는데 서킷 좀 써도 돼요?
어, 그래라.
고맙습니다.
그럼 도윤아, 천흑호한테 초이카 돌려받은 거야?
아니, 아직. 그렇지만 하준이가 자기 거 빌려준다고 했거든. 가자. <laughs>
기다렸지?
어?
이건 스톰본이라고 하는 초이카란다.
어? 스톰본이요?
태풍을 일으킨다는 뜻이지.
우와, <laughs> 엄청나게 빠르고 강할 것 같은 이름이에요.
맞아, 제대로 봤어. 무지막지하게 빠른 놈이지. 빨라도 너무 빨라서 아무도 조종할 수 없었거든. 그래서 빛 한 번 제대로 못 보고 그대로 판매가 중지된 거야.
그런데 왜 이걸 저한테 보여주시는 건데요?
신이 넌 진심으로 초이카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왠지 얘도 소중하게 생각해 줄 것 같고. 그래서 너한테 선물로 주고 싶어.
어, 그게 정말이에요?
이건 설마...
뭐였지? 갑자기 바람이 어디서...
아무래도 이 녀석 네가 오기만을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던 모양이다.
Ready, bite, go!
아, 시작했나 보다.
잘하고 있어, 미라클. 파이어, 좀 더 속도를 내. 아, 그렇지. 좀 더 빨리. 아, 빨리 빨리.
이야, 이거 누가 이길지 예측을 할 수가 없는데?
야, 안 돼! 좋아, 파이어. 그대로 가서 부딪히는 거야.
승부가 난 것 같네.
처음 사용해보는 거라서 그런지 다루기가 어려웠어. 하준아, 한 판 더 하자.
저기 잠깐만.
어?
그 전에 먼저 신이가 초이카를 테스트해봐도 괜찮을까?
네, 물론이죠. 신아, 초이카 구했어?
레이스 하는데 미안해. 초이카가 생기니까 빨리 나도 해보고 싶어서.
뭐지? 처음 보는 초이카 같은데? 나도.
Ready, 바이트!
저 초이카 엄청 빠를 것 같아!
Go!
와, 진짜 빠르다!
장난 아니야.
으아! 아저씨!
자, 어때? 이걸 제대로 사용하려면 보통 실력으로는 어림도 없다는 거 잘 알았겠지?
하지만 그 덕분에 얼마나 빠른지도 알게 됐잖아요. 빠른 속도를 잘 활용할 수만 있으면 레이스에서 이기는 건 시간 문제라고요.
그래? 그럼 네 생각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니? 어?
아직은 모르죠. 어?
도윤아, 신이가 생각할 동안 우린 배틀이나 계속하자.
그래, 신아. 그래도 괜찮겠어?
그럼!
좋아, 해보자. 명승부를 기대하시라.
어떻게 하면 속도를 떨어뜨리지 않고 코너를 돌 수 있을까?
이번에는 코너에 경사를 넣어서 하는 게 어때?
어? 코너에 경사를 넣으면 원래 속도를 유지한 채 코너를 빨리 돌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속도가 빠른 미라클이 훨씬 더 유리해질 거고.
그 정도는 봐줄 수 있잖아. 첫 번째 판도 이겼으면서.
마음대로 해. 대신에 세팅할 시간은 좀 줘. 내 파이어도 속도를 올려야 하니까.
좋아.
어? 아저씨, 하준이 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경사가 진 코너를 빠른 속도로 돌기 위해서 모터 기어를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야.
우와, 그런 것도 할 수가 있구나. 그럼 스톰본도 경사가 있는 게 유리하겠네요?
글쎄다, 스톰본은 빨라도 너무 빨라서 말이야.
그런 거예요? 초이카라는 거 생각보다 엄청 어렵구나.
Ready!
Ready!
Fight!
Go!
어? 아, 파이어! 아! 내 파이어가! 어?
아직도 이런 서킷에서 레이스를 한단 말이야? 놀라운데?
우리 가게엔 주로 초보자들이 많이 찾아오지. 그래서 네가 갖고 있는 그 라인 트랙으로 하는 레이스는 하지 않아.
아, 그래요? 어? 내가 이기기는 했지만 그런 고물덩어리가 된 초이카는 필요 없어.
근데 갑자기 끼어들어서 초이카까지 망가뜨리는 건 대체 무슨 경우지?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리보다 학년도 높으면서.
어? 너 전에 나보고 멍청하게 웃던 그 바보 녀석 아니야?
아, 누구 보고 바보 녀석이라는 거야? 난 차신이야, 차신!
뭐야, 초이카 없다더니 가지고 있었잖아. 좋아, 그럼 여기서 한판 붙어보자. 어떠냐?
어?
왜, 싫어? 내 블랙하울링 보고 겁먹은 모양이군.
겁 안 먹었거든?
하, 괜히 센 척하지 마. 전 상대가 안 돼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이러고 싹싹 빌면 특별히 봐주지.
빌기는 누가 싹싹 빌어! 좋아, 그럼 한 판 붙어보자고!
건방진 놈 같으니 다신 큰 소리 못 치게 만들어주지. 어떤 레이스로 할 건지 원하는 걸 말해봐.
그럼 크래싱으로 했으면 좋겠어.
헤.
신아, 안 하면 안 될까? 블랙하울링이 얼마나 빠르고 센지 너도 다 봤잖아. 넌 레이스도 처음 하는데 절대로 못 이겨.
그래, 도윤이 말이 맞아. 미안하다고 하고 끝내자.
난 약한 애들 괴롭히는 녀석이 제일 싫단 말이야. 만약에 내가 이긴다면 도윤이한테 초이카 돌려줘.
뭐가 어째? 너 설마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냐? 이런 멍청한 놈을 봤나? <laughs>
뭐가 웃기다고 웃어?
난 어떤 코스든지 크래싱에서 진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아, 뭐? 단 한 번도?
그래.
신아, 하지 말라니까. 잘못하다 네 초이카 뺏길지도 모른다고.
어?
뺏겨도 난 상관없어. 한 번 하겠다고 했으면 어떻게든 끝장을 봐야지.
좋았어. 아주 박살을 내주마.
내가 할 소리야.
경기 시간은 3분이고 상대방을 크래싱하더라도 코스 밖으로 완전히 밀어내야지 이기는 거야. 다들 알겠지?
3분이 지나면요?
무승부로 끝나게 되는 거지.
걱정하지 마. 10초 안에 다 끝내줄 테니까.
끝내는 건 나야.
자, 그럼 시작해!
레디?
Ready? Bite! Go! 스톰본! 조금만 버텨! 좋았어! 다음 코너에서도 그렇게 버텨!
<laughs> 아슬아슬해서 못 봐주겠구만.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코너에 경사를 넣은 건 탁월한 선택이었는데.
아까 전보다 속도가 많이 떨어졌어.
직선에서 속도를 내고 있기는 한데 코너링에서는 블랙하울링을 이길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가다간
큰일 났다. 이러다가 크래쉬 당하겠어. 어떻게 하면 좋지? 어? 바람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라! 어, 바람. 그거야. 그래, 바람을 이용하는 거야.
뭘 어쩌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 발 늦었단 말이지. 가서 날려버려라! 블랙하울링! <laughs> 넌 이제 끝이다.
스톰본, 태풍을 일으켜라!
뭐야? 바람이 어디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직선에서는 누구한테도 지지 않는다고.
안 돼! 나의 블랙하울링이!
자, 지금이야! 스톰본, 한 방 치고 멋지게 날려버려!
승부가 난 것 같네. 신아, 너의 승리다.
신아, 정말 잘했어.
처음인데 진짜 대단하다.
난 인정 못해. 이 레이스는 내가 실력이 없어서 진 게 절대 아니야! 네 녀석의 초이카가 운 좋게 바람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겼던 거라고!
운이 좋든 바람이 돕든 어쨌든 이긴 거잖아. 약속한 대로 도윤이 초이카 어서 돌려줘. 열은 받아도 약속은 지켜야지.
그래, 줄게! 돌려주면 될 거 아니야!
에이스 보고 싶었어.
너 차신이라고 했지? 그 이름 똑똑히 기억해주겠어.
그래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다음에 또 붙어보자. 그땐 완전히 박살내줄 테니까 각오하고 있어.
저 녀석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은데?
상관없어요.
응?
저한테는 바람을 일으키는 이 스톰본이 있으니까요.
이겼다고 너무 자만하면 안 돼.
네?
천흑호가 말한 대로 넌 실력으로 이긴 게 아니니까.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었다고.
아, 그렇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열심히 고민해서 이 스톰본을 너만의 스톰본으로 만들어 보는 거야.
나만의 스톰본으로?
그래, 좋아, 스톰본. 이제부터 넌 둘도 없는 내 소중한 파트너야. 우리 힘을 합쳐서 잘해보자.